학습 목표입니다. 첫 번째, 운영체제별 아이콘 디자인의 역할과 종류에 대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폰의 콘텐츠 디자인의 역할과 종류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이콘 디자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아이폰의 아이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아이콘 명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이폰에서는 일반 아이콘을 템플릿 아이콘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모바일 앱을 어, 사용하게 되면은 이런 작은 사이즈의 아이콘들을 자주 보게 되죠. 이러한 어, 아이콘들을 템플릿 아이콘이라는 명칭으로 부릅니다. 그리고 앱 아이콘을 동일한 명칭인 앱 아이콘이라고 부릅니다. 앱 아이콘은 이런 것들이죠. 앱마켓에 들어가서 어, 대표적인 그 상징적인 그런 의미로서도 어, 브랜드적인 의미로서도 쓰여지는 앱 아이콘이고, 사용자의 스마트폰에서도 볼 수 있는 이렇게 대표적인 성격의 어, 앱 아이콘을 앱 아이콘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렇게 해서 템플릿 아이콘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템플릿 아이콘은 아이폰의 화면에서 손쉽게 볼 수 있는 어, 일반 아이콘을 의미합니다. 어, 실제적으로 바에 위치하거나 home screen quick action view 등에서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얇은 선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바에 텍스트랑 같이 위치해서 이제 어, 구체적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어, 디자인 스타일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템플릿 아이콘은 심플한 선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디자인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요소들은 일관성 있게 디자인 요소를 통일할 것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최대한 표준 아이콘에 맞춰서 디자인을 진행함으로써 사용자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형태를 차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 보시게 되면은 어, 이러한 모습들을 최대한 유사하게, 그리고 이런 간격들이나 표현들도 최대한 유사하고 길이 같은 것도 유사하게끔 작업을 해서 일관성이라는 요소를 형태적인 측면에서도 잘 적용해 주는 것을 어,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이콘 선택 시에는 앱의 고유한 컬러로 색을 적용합니다. 메인 컬러가 파란색이면은 이렇게 select 된 상태에서 파란색을, 붉은색이면 붉은색, 이런 식으로 해서 앱의 고유 아이덴티티 컬러를 어, 적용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실제로 selected가 된 상태를 표현하는 경우에 보시는 것처럼 아이콘의 안쪽을 채워 넣는 방식으로 반전하는 이런 형태를 표현한 게 여기에 있는 모습들이죠. 보시면은 아이콘 선으로 이제 표현이 되어 있고 이쪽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반전시켜서 안을 채워 넣는 그런 형태. 경우에 따라서는 별도의 그런 도형을 외부에 두어서 형태 인식을 좀 더 명확히 할 수 있는, 자, 오른쪽에 있는 이 예가 되겠죠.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아이콘들은 안을 채워 넣을 수가 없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어, 외부에 이렇게 원형을 놓고 이렇게 형태 인식을 좀 더 명확하게 할 수 있도록 만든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단순하게 컬러만을 반전할 경우에는 시인성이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외부의 선을 두껍게 만들어서 시인성을 높이는 경우도 있겠죠. 자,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아이콘들은 색깔만 어, 바꾼다고 눈에 잘 띄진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두껍게 적용하는 그런 예가 될 수도 있겠고요. 아이콘 자체의 디테일이 높을 경우에, 그리고 혹은 두껍게 할 경우에 어, 보기가 싫어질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단순하게 컬러만 이렇게 바꿔서 적용하는 경우로 selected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아이콘들에는 어, 실제적으로 표준 어, 아이콘들의 그런 의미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어, 툴바, 내비게이션 바 이런 데 이제 적용되는 아이콘들은 어느 정도 의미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표준 아이콘들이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께서 유사한 어, 행동을 취해야 되는 그런 아이콘들을 선택한다라고 하면은 요 안에서, 이 범주 안에서 고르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는 거죠. 어, 그래서 실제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사진을 찍을 경우에 이 카메라 아이콘, 무언가 새로운 걸 작성할 경우에 이제 컴포즈, 그리고 무언가를 찾을 때 이렇게 돋보기를 쓰는 이러한 요소들에 대한 어, 공통적인 의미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크게 어려운 점은 없기 때문에 일일이 다 설명드리지는 않겠고요. 자, 그리고 탭과 탭 바에 적용하는 템플릿 아이콘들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실제로 아이콘들이 어느 위치에 쓰여지느냐에 따라서 이러한 형태들이나 그런 것들을 특별하게 그 위치에만 쓰는 그런 아이콘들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뭐 이전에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북마크나 뭐 연락처 정보나 다운로드 받은 것들, 그리고 재밌는 거는 이렇게 아이콘들이 어, 실제로 동일한 룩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요소들을 잘 제대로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앱 아이콘에 대한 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는 그 일반적인 역할을 하는 템플릿 아이콘이었고, 이번엔 앱 아이콘입니다. 앱 아이콘은 앱스토어에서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대표 이미지와도 같은 역할을 하고요. 사용자의 스마트폰 홈 스크린에 배치가 돼서 앱을 대표하는 대표 이미지이자 입구로서의 역할을 한다는 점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실제적으로 앱 아이콘은 어, 앱 마켓에서도 쓰여지고 스마트폰의 그 홈 스크린에도 어, 배치가 됩니다만은 다양한 용도에서, 용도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아이폰 내에서의 검색 결과, 즉 스포트라이트의 검색 결과에서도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지금 옆에 있는 건 이제 세팅 페이지죠. 자, 옆에 있는 건 이제 세팅 페이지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팅 페이지에서도 아이콘들이 적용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실제로 앱 아이콘을 디자인할 때의 디자인 가이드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사람들이 쉽게 그 의미를 알 수 있게끔 디자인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디자인 스타일은 아이오에스 칠 혹은 그 이후의 스타일로 심플하게 디자인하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중요한 점은 메인 컨셉트와 메인 기능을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디자인하는 것을 권장을 하고 있고요. 실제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지유아이로 앱 아이콘을 디자인할 때는 어, 이미지 자체에 투명한 요소들을 어, 투명한 표현을 하지 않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실제로 투명한 요소를 넣게 되면은 그 부분은 검정색으로 보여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투명 요소는 포함하지 말고 디자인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지는 여러분들께서 어, 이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제출하면 자동으로 테두리를 이렇게 잘라서 적용해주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작업을 할 때는 실제적으로 정사각형으로 이미지를 작업해서 제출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잘려지는 형태로 어, 쓰여지게 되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어, 앱 아이콘 이미지 용도는 크게 이제 앱스토어 등록용과 아이폰 앱에 탑재하는 용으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요. 앱스토어용은 한 개 사이즈로 제출하면 자동으로 resizing 돼서 외부에서 쓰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 앱 아이콘, 앱스토어에서 쓰여지는 이제 앱 아이콘이죠. 사이즈가 천이십사, 천이십사 사이즈로 적용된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앱 탑재용 이미지는 실제로 다양한 아이폰 해상도에 맞는 이미지로 별도로 resizing해서 탑재해야지만 이제 제대로 된 사이즈로 보여진다라는 거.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다양한 디바이스가 여기에 이렇게 있죠. 거기에 맞춰서 이제 다른 치수로 탑재를 해줘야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드로이드의 아이콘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드로이드에서는 일반 아이콘을 시스템 아이콘이라 부릅니다. 자, 안드로이드에서는 일반 아이콘을 시스템 아이콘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앱 아이콘을 프로덕트 아이콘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들의 역할은 아이폰에서의 아이콘들의 역할과 동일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명칭이 부여가 된 이유는 모바일에서 쓰이는 것을 넘어서서 그 다양한 제품 및 서비스에 앱이 쓰여지는 것을 가정해서 명칭이 쓰여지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시스템 아이콘의 디자인 스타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폰의 모든 아이콘들은 아시다시피 Material 디자인 테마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스타일에 따라서 모든 디자인 요소들을 맞춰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자, 전체적으로 아이폰과 비교를 해보았을 때는 볼드한 스타일에 플랫한 스타일, 이런 부분들이 주요한 특징들이 되겠습니다. 무조건 그 선의 디자인으로만 어, 추구하지 않고요. 선과 면의 요소로 표현이 이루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쪽은 선으로 표현이 많이 이루어져 있고요. 이쪽은 면의 모습으로 많이 이루어져 있습니다만은 실제적으로 같이 사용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위화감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자, 시스템 아이콘의 형태를 어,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유아이가 그렇지만 안드로이드 시스템 아이콘 또한 일관성 있는 시스템 아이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 아이콘의 두께, 모서리의 반경, 그 다음에 실제적인 이러한 어, negative space, positive space, 요 자세히 보시면 요 간격들이랑 두께가 똑같죠. 이러한 디테일한 부분들을 모두 따라줄 것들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이콘을 만들 때는 내가 디자인하는 아이콘들이 만약에 Material Design으로 따라갈 것이다 라고 하면은 얼마만큼 이러한 어, 표준 스타일을 따라갈 건지에 대한 부분도 고민을 해보셔야 되겠죠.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Material Design의 그 시스템 아이콘은 양이 엄청나게 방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권장드리는 부분은 공식 아이콘 라이브러리를 참조하는 것을 권장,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들을 학습하시고요. 그리고 필요할 경우에는 아이콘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에 보이는 이 링크인 디자인 점 구글 점 컴 슬래시 아이콘스 이 사이트로 가셔가지고 관련된 내용들도 참조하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콘도 찾아서 다운로드 한번 받아보시고 그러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안드로이드의 앱 아이콘인 프로덕트 아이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덕트 아이콘은 앱의 브랜드를 적절히 표현할 수 있는 시각적 대표 이미지의 역할을 하는 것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친근하면서도 심플하면서도 대담한 디자인 스타일을 적용하는 걸 권장을 하고 있고요. 다른 앱들과도 시각적으로 차별화를 이룰 수 있도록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Material Design의 그런 특징들을 적용을 하고 있는 앱 아이콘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Material Design의 특징을 잘 살려서 심플하고 material, 즉 디지털 페이퍼의 느낌, 그림자, 밸런스 이런 요소들을 잘 적용을 해서 프로덕트 아이콘의 시각적인 요소를 명확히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 보게 되면 어, 프로덕트 아이콘을 Material Design 테마를 적용해서 어떻게 만들어 갔는지에 대한 단계적으로 적용한 이런 모습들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종이를 자르고 조명을 더하고 그림자 효과를 체크해서 디지털로 만든 이런 모습들을 볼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실제 이제 지메일의 모습을 이렇게 아이콘의 형태로 볼 수가 있겠죠. 어, 실제로 적용을 할 때는 grid 시스템에 따라서 디자인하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프로덕트 아이콘의 시각적인 통일성, 일관성을 위해서 Material Design 테마부터는 grid 시스템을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따라서 안드로이드 폰의 프로덕트 아이콘을 디자인할 때는 이러한 형태적인 특징을 grid 시스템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그래서 공식 사이트를 보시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grid 시스템이 존재하고요. 이 안에서 특정 쉐입을 하나를 선택을 해서 디벨롭 하는 거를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약간 정사각형의 모습이 요 안에 있죠. 요게 이제 이렇게 되고요. 여기 보이는 원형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가로로의 직사각형 형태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product 아이콘의 용도도 아이폰 앱 아이콘과 마찬가지입니다. 디자인한 후에는 앱 탑재용 이미지와 마켓 등록용 이미지로 저장해서 사용합니다. 실제적으로는 음, Material Design으로 앱 아이콘 디자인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뭐 구체적인 표현이라고 하면 이제 product 아이콘 디자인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만, 실제적으로는 가이드라인과 별개의 디자인 스타일로 만들어진 product 아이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진짜 앱 아이콘으로 불러야 될지 product 아이콘이라 불러야 될지 고민이 됩니다만은, 자, 어쨌든 필요에 따라서 추가 리서치를 통해서 아이콘 기획하는 걸 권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이콘을 만드는 데 있어서 실제적으로 어, 경쟁 앱들이 Material Design 풍으로 많이 디자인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도 그렇게 디자인을 갈 것인지 아니면 반대로 갈 것인지 그런 부분들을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어, 아이폰의 그 컨텐츠 디자인과 관련된 부분은 총 Activity View Controller, Collection View, Map View, Popover, Table View, Temporary View 해서 총 다섯 개의 내용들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실제로 modal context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어, 실제로 양식 혹은 형식을 의미하는 modality라는 그 용어는요. 어, 실제로 사람들이 이전에 존재해 왔던 것들을 경험하는 것들, 어, 경험한 그런 뭐 경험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어, 실제로 사람들이 아이폰 앱을 쓰면서 어, 다양한 앱들의 UI, GUI 디자인을 접하게 되는데 어, 기존에 경험했던 형태의 UI, 지유아이를 통해서 어, 불편함 없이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 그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을 modality를 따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실제적으로 보여지는 이런 여러 가지 view들을 modal view라고 얘기하는 게 이러한 개념에서 설명이 이루어지고요. Modal context라고 하면은 이전에 경험했던 것들을 어, 유사한 형태로서 다시 경험하게 하는 것이라는 걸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modal context, 즉 어, alert 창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제로 이건 modal view라고 합니다. 어, 기존에 있던 view에 이렇게 view가 다시 올라와서 가로막고 어떠한 입력을 해야 되는 것들, 이런 걸 전체적으로 봤을 때 modal context라고 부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렇게 해서 살펴볼 부분은 컨텐츠 디자인 중에서 Activity View Controller입니다. 어, 그래서 컨텐츠 디자인은 view와 관련된 부분들을 설명을 계속 하도록 하겠는데요. 자, 앱 내, 앱 외로 특정한 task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떠한 구체적인 activity를 선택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의 활동, 즉 북마크를 추가하거나 복사, 여기에 있는 부분들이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행동들도 들어갑니다. 자, 이런 것들을 이제 activity라고 부르는데요. 서비스를 사용하던 중에 특정 활동을 하게 되면 이처럼 Activity View Controller가 화면에 나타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시스템 제공 기능, 개별적으로 구성한 기능들, 이런 것들을 배치해서 사용자한테 선택할 수 있는 view로서 쓸 수가 있겠죠.
Collection view. 자, collection view를 통해서는 정렬된 컨텐츠를 customization, customization에서 어, 이제 여러분들께서 레이아웃에 보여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진 이미지를 보여주고요. 이제 header를 붙인 상태에서 이제 어떤 특정 기능들도 제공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Map view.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built-in map 앱의 기능을 활용한 view를 쓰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역적 데이터를 보여주고자 할 경우에 이러한 map view를 쓰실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popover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컨트롤 아이콘을 탭하였을 때 popover view가 나타납니다. Popover가 나타날 경우에 뒤에 화면은 어둡게 변하거나 blur 효과를 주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어, 실제로 이렇게 나타난 popover에는 테이블이나 이미지나 지도, 웹, 내비게이션, toolbar 등 다양한 요소들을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단 popover에는 별도의 닫기 아이콘, 뭐 X 이런 것들은 배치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외부에 있는 부분을 누르거나 그럴 경우에 이제 자동으로 닫히게 되겠죠. 자, 추가로 숙지할 부분입니다. Popover 외부의 영역을 선택할 경우에는 안에 있는 내용을 반드시 저장, 저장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느 위치를 눌러서 나오게 됐는지를 이렇게 표시를 반드시 해줘야 되겠죠. 어, 이 안에 보여지는 내용만으로도 충분히 조작을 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만약에 이렇게 해서 화면이 나타났는데 뒤에 콘텐츠를 봐야지만 이해하고 쓸 수 있다라고 하면은 어, 잘못된 접근입니다. 그리고 popover는 한 번에 하나만 보여줄 수 있어야 되겠고요. 여러 개를 보여주거나 겹쳐서 보여주는 거는 안 됩니다. 이게 또 나와 있네요. 다른 modal view를 놓는 건 안 됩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이게 오버하거나 아니면은 전체를 다 가리는 거는 권장하지 않는다는 점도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table view입니다. 아이폰에서 가장 자주 쓰이는 view이기도 한 table view인 거죠. Table view는 스크롤이 가능한 single column의 리스트 형태로 많이 쓰여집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된 스타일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lain, group table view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plain 스타일입니다. 한 열은 라벨이 표기된 섹션을 표기할 수가 있고요. 우측에는 추가 인덱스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header와 footer를 붙일 수 있고요. 어, 이러한 경우에는 첫 열 이전에 header를 배치할 수 있고 마지막 열 이후에 footer를 배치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리스트가 있을 경우에 시작하는 부분에 여기에 이제 붙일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 열 다음에 footer를 이렇게 붙이는 이런 걸 의미를 하는 거죠.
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Group Style Table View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세팅에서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이러한 요소기도 하고요. 어, Group Style Table View에서는 음, 실제로 열은 그룹 단위로 보여지게 됩니다. header와 footer가 배치된 모습을 볼 수 있겠죠. 여기서는 지금 header가 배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고요. 그룹에는 최소 한 개 이상의 열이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 요거죠. 맨 밑에 한 개 이상입니다. 자, 그리고 table view에는 총 네 가지 테이블 셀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어, 테이블의 셀을 디자인한다라고 하면은 이 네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겠죠. 어, 첫 번째가 디폴트입니다. 어, 좌측에 어떠한 이미지 혹은 아이콘이 들어가고요. 좌측 정렬로 텍스트를 배치할 수가 있는 가장 기본형이 되겠죠. 자, subtitle. 어, 디폴트와 같은데 텍스트 아래 서브타이틀이 배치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추가적인 설명들이 더 들어가는 그런 내용이겠죠. 그 다음에는 value 일과 value 이가 있습니다. 어, 실제적으로 어, 디폴트랑 같은데 우측에 우측 정렬로서 옅은 컬러의 텍스트가 배치되는 경우입니다. 그렇죠? 좌측 정렬, 우측 정렬. 이걸 value 일이라고 합니다. 자, value 이는 이미지가 들어가지 않고 우측 정렬에 파란색 폰트가 좌측에 있고요. 좌측 정렬로 검은색 폰트가 우측에 배치되는 스타일을 의미합니다. 이걸 value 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총 네 가지 어, 테이블 셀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temporary view입니다. Temporary view. 어, 그 중에서 첫 번째로 alert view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스마트폰 쓰시다가 보면은 어, 생각보다 자주 이제 어, 팝업 창이라고 보통 부르는데요. 어, 나타나게 되는 경고창이죠. 이걸 alert view라는 공식 명칭이 있습니다. 어, 실제로 사용자가 앱 혹은 디바이스를 사용하는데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창에 어, alert view가 뜨게 되면 반드시 선택을 해야지만 다음으로 넘어가게 된다는 점에서 강제성도 있는 거죠. 자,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내용 정보를 최대한 짧게 보여주는 게 중요한 부분이겠고요. 하나 이상의 선택 버튼을 제공을 합니다. 자, alert view는 시스템에서 노출을 시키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별도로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디자인을 넣으실 수가 없어요. 예를 들자면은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이런 어, 창을 디자인을 해서 보여줄 수가 있겠지만은 어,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어, alert view는 시스템에서 나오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텍스트 정보랑 어, 그런 부분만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거. 자, 타이틀은 최대한 짧게 넣지만 어, 그러한 이유는 이렇습니다. 메시지가 너무 길면 파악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타이틀을 넣고요. 작은 글자로 추가 부연 설명 메시지를 넣는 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거를 너무 또 길게 넣으면은 실제로는 여기에 이렇게 스크롤 방식으로 나오기도 합니다만은 그렇게 하는 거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선택 버튼은 두 개를 제공을 합니다. 두 개 중 하나를 고르는 게 쉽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두 개의 옵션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하나의 옵션만 제공할 경우에는 선택의 여지를 주지 않기 때문에 권장하진 않고 있죠. 자, 필요에 따라서 세 개 이상의 버튼을 제공할 수도 있지만 복잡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두 개 이상은 쓰지 않는 편입니다. 자, 이번에는 액션 시트입니다. 사용자가 선택할 수 있는 몇 가지의 선택지를 제공하는 view입니다. 사용자가 어떤 행동을 취했을 때 필요 선택지로 나타나는 방식이고요. 두 개 이상의 버튼이 들어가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너무 많이 제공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는다라는 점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아이폰이 세로 모드, 즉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어, 그 그립으로 잡고 있었을 때는 액션 시트는 화면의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형식으로 나타나겠죠. 그런데 이제 가로 모드일 때는 popover view로 해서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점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액션 시트는 task를 완수하기 위한 방법이 다양할 경우에 선택지를 보여줄 수가 있겠고요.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경우에는 뭐 경고성 확인차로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컬러 부분에서 어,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사용자한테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경우에는 붉은색 텍스트를 사용해서 경고의 의미를 어, 전달하기도 한다는 점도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전에 설명드렸지만 modal view, 기존의 view 위에 임시적으로 view를 나타낼 때 이런 거를 modal view라고 부릅니다. 어, 특정 임무를 수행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view고요. 현재 있는 위치에서 필요한 기능, 필요한 task 이런 부분들을 완수하기 위해서 임시적으로 나타나는 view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해당 기능을 수행한 후에 사라지는 게 일반적입니다. 학습 정리입니다. 지금까지 모바일 UI, GUI 디자인 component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콘 디자인입니다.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아이폰은 template 아이콘과 앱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런 구체적인 역할과 디자인 스타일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고 디자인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필요할 경우에는 공식 애플 개발자 사이트를 통해서 추가 정보를 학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안드로이드 폰, 시스템 아이콘과 프로덕트 아이콘에 대해서 학습하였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폰의 디자인 테마인 Material Design의 시스템 아이콘, 그리고 프로덕트 아이콘의 형태, 그리고 디자인에 대해서 이해하고 디자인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로 필요할 경우에는 구글 디자인 사이트를 방문해서 관련 정보 및 자료를 습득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는 콘텐츠 디자인 아이폰입니다. 자, 아이폰의 실제적인 Activity View Controller, Collection View, Map View, Popover, Table View, Temporary View에 대해서 학습하였습니다. 자, 아이폰의 콘텐츠 디자인에 필수적인 다양한 view에 대해서 학습을 하였습니다. 본 내용을 잘 숙지해서 아이폰 앱 UI, GUI 디자인 시 적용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필요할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공식 개발자 사이트를 통해서 필요한 정보를 추가적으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